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얼마 전 씨름대회에 출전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. 강원도 철원에서 경기를 했는데 강원도 철원은 벌써 엄청나게 춥더라고요. 그래서 롱패딩을 입었고 경기 전 가벼운 러닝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대회장에서 저를 엄청나게 서포트해주신 운소초 김지현쌤과 연소초 송인아쌤의 뒷모습인데요. 카메라에 많이 못 담아서 너무 아쉬워요.
남은 시간은 10초.
중심 올라오면 안 돼. 허리다가 받쳐놓고 있어. 천천히 천천히.
두 번째 1분의 시간이 경과가 됐습니다.
뒤에 공격 안 해도 돼.
홍사빠는 부산광역시 장은실 선수입니다. 예. 안다리! 좀 더 낮은 자세에 있었던 홍사빠 장은실 선수. 갓다리! 홍사빠 장은실 선수가 이번에는 오금 잡았습니다. 오금 당기기! 오금 당기기! 장은실 선수, 한 판 한 판 더해질 때마다 점점 더 기술을 잘 사용하는 장은실 선수입니다. 장은실 선수가 국가급.
청사파 장은실 선수는 김나영 선수가 1kg 더 가볍습니다. 홍사파 김나영 선수가 1kg 가볍습니다. 첫 번째 판은 들어갈까요? 청사파 장은실 선수 다리 모션을 취해봅니다. 20초 지나고 밭다리! 과감한 공격을 보여준 청사파 장은실 선수 밭다리 공격. 남은 시간 12초입니다. 세 번째 판 다시 한번 밭다리! 장은실 선수
판정 결과 홍사파 선수의 엉덩이가 치밀한 점수가 청사파 승.
비디오 판정 결과 장은실 선수 밭다리 성공했습니다. 2대1로 승부 내고 국가급 70kg 이하 국가급 결승전 밭다리 밀어치기 장은실 선수
손 먼저 풀었다.
두 번째 판 시간은 10초. 오금 당기기 장은실 선수 2대1로 승부 내고 국가급 우승을 차지합니다. 자신의 생애 처음으로 대회에 출전해서 우승까지 한 걸음에 올라온 장은실 선수였습니다. 자, 인터뷰하실 장은실 선수 잠깐 기다려주세요.
를 하나 이제 가져가게 됐습니다.
자, 그리고 네, 국화급에서 장은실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네.
네, 정말 혜성과도 같고 원석을 발견한 것 같기도 한 그런 선수입니다.
네.
취미로 시작한 지 1개월 만에 전국 2021 전국 씨름왕에 당당하게 이제 국화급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.
상장입니다. 제3회 2021 전국 씨름왕 선발대회 국가급 부산광역시 장은실
장사포를 입었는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이런 경우는 참 드물지 않나요?
그렇죠.
네.
앞선 정부영 선수 8년 만에 지금 우승을 했는데 한 달 만에 우리 장은실 선수는 저 동포라고 하죠.
네. <laughs> 대단합니다. 네.
네, 또 목걸이를 걸었습니다.
그렇죠.
네.
네. 꽃목걸이 3장 장사 트로피를 한꺼번에 하는 영광을 차지를 했어요.
네. 아마 지금부터 많은 팀에서 이 장은실 선수 주목해서 보실 것 같아요.
네.
네.
아주 선수들이 재밌는 경기들을 보여줬고요. 네. 충분히 또 꽃목걸이를 목에 걸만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첫날 대회 고등부 대학부 청년부 국악급 준결 결승.